어? 나이스.
빵.
그러면 마무리야.
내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
아,
와, 씨, 이걸 살아?
차례예요.
아,
혹시 고양이는 아니죠?
Nice!
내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
<laughs> Nice!
한데 이걸로 한 대만 맞아도 머리가 어지럽겠어.
잡혔는데 늑대가.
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.
주세요.
사출이야, 이 새끼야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아래 팀이 있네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너도 사출이야, 이 새끼야. <laughs>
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개웃기네.
이게 미시를 만들어줘라 나중에.
오케이. 잠깐만. 열하고.
CCTV 걸리니까 안 오는데? 온다.
준비, 준비, 준비.
나갈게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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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내가 잡았다.
빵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오케이 오케이.
역시
아, 잘하네.
야, 나 민들이 뽑을 수 있어.
야 이거 현상.
저 정말 죽은 걸까? 지금이야말로 해줄 걸 보여주세요.
야, 존나 죽여 패는데, 그냥.
가볼지.
아, 아야가 해주면 되는데. 죽여줘. 아, 아야. 어, 그래. 죽여. 그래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오케이.
너도 출연할래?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 나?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 같이 찍어보자.
흔적.
출연할래? 좋아, 좋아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. 책이에요. 사람 보기가 점점 힘들어지네요.
빠른 정비하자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
친구들은 다 잘 지내겠지?
음식이 필요하네.
모르겠네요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
어, 먹었네.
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.
아까 혼자 갔던데?
어쩐지 좋은 흐름이 될 것 같네요.
가네? 그게 갔지 않을까? 돈이나 쓰잖아.
그래.
피어스.
전 정말 죽은 걸까?
어, 살,
라고.
아니, 밤이 나가야 돼.
같이 찍어보자.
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.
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
루트캣이 있네.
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건 당신일 거예요. 전 믿어요. 가지 말라는 곳은 나왔다.
따라가, 따라가.
집에 있던 정원이 생각나네.
야, 이겼네, 이거.
난 없는 것 같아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얘들아, 자리 뜨자. 참, 나 혼자지.
씨발 나 맵 눌렸다.
야, 너 들어가면 어떡해.
맵 눌렸어.
잠시 후
아니
활성화됩니다.
오!
바보들아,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오! 뒤집 맞았어.
도망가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 씨발. 뒤로 가다가 맵을 눌렀어.
생존자가
나이스!
나이스.
사망했습니다.
아하!
전설적입니다.
그래서 앞으로 타진 거구나. 맵 누르고 스킬 써서.
생존자가
우리
쭉 치고 나가자고요.
텔포 끊을게.
사람 보기가 점점 힘들어지네요.
끊었다. 나이스.
지금부턴 조심해서 움직여요, 우리.
보자 보자.
나 혼자지.
<laughs> 그냥 와도 될걸? 야,
어어어.
정말 여기 있네.
어우, 멀미나네.
어, 안 돼.
야야야! 너 왜 이렇게
바람이 선선하네.
뭔데?
흥분했냐?
아니, 어차피 못 탔어.
뭐라도 챙겨야지.
아니, 그니 어차피 못한 게 아니라. <laughs>
이거 저거 왜 가만히 있어봐?
어, 오케이, 오케이.
혹시 모르니까.
아, 소방서 잠기는 걸 깜빡했네.
그래서 그냥 가자고 했던 건데.
하트 애들도 죽었다.
이거 어쨌든 싸워야 돼.
바싹 태워야지.
형 천천한데?
어디 어디.
방금 막혔다. 안에 있는 것 같은데?
넘어갈래 그냥?
어쨌든 싸워야 돼 이거.
아니, 쟤네 딴 팀이랑 싸우면 좋은데.
꼭 먹으려고 남겨놔.
어이구.
달리는 거 봐. 데미지 봐, 씨발.
자,
나이스.
됐어 됐어 됐어.
다음
응.
아,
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행운을 빌게.
역시 아드.
이제 살면
그냥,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
되잖아 이제. 응.
기다리면 돼.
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장군은 이겼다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오면은 하면 되고.
다음에도 꼭 같은 팀이었으면 좋겠네요.
일직선 길이라서 이건 뭐 이길 수밖에 없어.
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건 당신일 거예요.
운이 없는 친구네.
전 믿어요.
끝에 끝에 있자 끝에.
어? 잠깐만.
어쩌겠어. 나라도 써야지. 민물고기는 다 좋은데 냄새가 문제야.
가자.
나, 야, 이거 건너가도 되는 거야?
일처리는 신속하게.
아, 부활하고 가야 되나?
아니잖아. 어.
어서 와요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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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기다리고 있었어요. 응원은 제게 맡겨주세요.
음식 좀 남았냐?
근데 아 잠깐만.
죽을
힘내라!
아 여기지.
말이 없.
힘내라!
우리 나도 음식이 없어.
지금 당신이 제일 빛나고 있어요.
아니, 음식 그냥 주문해.
뭐야?
갈렸다, 얘.
어?
갈렸다, 나이스.
나이스.
죽었어.
먹었다.
그냥 녹았어 녹았어 녹았어.
오케이, 천천히 하자, 이거.
어 그냥 천천히. 아야를 죽여 아야를 죽여. 아, 야, 나 뒤, 나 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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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어디가?
튀었다. 튀었어, 튀었어.
살릴 것 같은데, 이 새끼?
됐어, 됐어. 이거 죽이자, 죽이자, 죽이, 죽.
아야, 마무리했다.
마무리, 마무리, 마무리.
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어, 뭐야.
마무리하고 있어.
동물을 보는 것
마무리하고, 마무리,
오케이, 어.
같네요.
마무리, 마무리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그냥.
칭찬이에요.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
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.
멋진 모습 보고 싶어요.
어, 근데 개딸피네?
물론 모든
나이스.
나이스.
혹시 고양이는 아니?
맛있는 지역이잖아. 민재 저 바로 저갈까?
까.
바로 까? 바로 까?
어, 씨발, 뭐야.
미쓰리.
어, 썼어.
나 안
맞았지만, 오, 와우. 이걸 끊었어? 나이스.
아, 딸피.
잡았죠? 괜찮아, 괜찮아.
둘 다 딸피, 둘 다 딸피. 이제 그, 갈 때 아니야.
근데 지금?
<clears throat>
아,
나이스.
되겠냐고, 이 친구야. 아, 개 아프지만?
민재가 이겨.
나이스.
그래.
어, 옆으로 나와봐.
말 죽여주는
오케이.
<clears throat>
놈이군. <laughs> 천천히 음미하라고.
미스 있으세요? 쓸 사람?
다들 그렇게
이제
아무도 안 쓰면 내가 쓸게.
괴물이 되는 거지. 세상에 무슨 짓을 한 거야?
나 치가 몰리면 됨, 저거.
손 될 거.
질질 끌지 말고 빨리 끝내버리자고.
야, 씨.
방한이랑 만났어. 따끈따끈하다. 여기 사람 있다.
뭐냐, 이거.
올라가자.
병원에 모이는 사람들 참 신세 다양해.
뭐야, 완화됐네?
어.
그거 참, 천천히 해야겠는데? 위에 조심해야 돼, 그러면.
거예요. 도와주세요.
아, 완화도.
이제 떠나줍니다. 전쟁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는 한.
우리도
일스.
이랬지?
내 몸이 아니에요. 일상이 아니네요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씨발.
이겼어. 떠나기 전에 보상 챙기는 거 잊지 마.
졸라 잘했다, 야. 개 잘했다.
아우 힘들어 씨발.
아, 존나 힘들다, 야. 두 팀이라 하니까.
서러워.
포스코 받았지?
운이 없는 친구네.
어 먹었어 먹었어.
위클라인 박사야. 성가신 충격파를 주의해.
이제 부활했겠고. 내려왔다.
알고 있어.
싸운다.
바로 잡는다.
가간다.
공부는
좀 더 바삭하게 구워줄게요.
위클라인 박사가 가까이에 있어. 조심해.
아, 도망갔다.
물건이네.
세상에 무슨 짓을 한 거야?
내놔 이 씹새끼야.
다들 그렇게
잡을 수 있냐?
되는 것. 질질 끌지 말고 빨리 끝내버리자고.
잡았다. 얘 혈팩이야.
나이스. 아니야 아니야, 얘가 혈액팩이야.
아, 그래?
어.
세상에 무슨 짓을 한 거야? <laughs> 지금 네 표정 네가 봤어야 하는데.
비키니야 뭐.
좀 그랬지.
부드럽진 않을 거예요.
아니, 씨발, 혈팩 3개 뭐야, 이거. 존나 세네? 가자.
저쪽이야.
혼잔가?
이게 이번 일인가?
아니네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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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직 괜찮아.
존나 세, 씨발.
상황을 타개해보자.
많이 뜨거울 거다.
<laughs> 존나 세네, 진짜. 너 질 텐데? 어떻게 이기려고.
학교 다닐 때가 좋은 거야.
<laughs> 이겼다!
때가.
세상에 무슨 짓을 한 거야?
이겼다! <laughs> 존나 세네, 진짜.
일은 끝났고 낚시하러 가볼까?
시스놀라.
쉽다 쉽다.